네, 안녕하세요. 이화랜드입니다. 인천 계양구 이화동 258-1번지에 소재해 있습니다. 오늘은 그 유명한 호피 문양의 화분을 소개하려 합니다. 국내산 100% 가성비 짱 좋은 화분, 구독자님들 다육이 구매하셨어요? 흙을 털어왔습니다. 화분 구매하셨어요? 네, 쑥쑥이는 소문만 듣고도 산다고 합니다. 오늘은 화분, 국내 생산분 가성비 짱 좋은 화분 구매하시면 쑥쑥이를 드립니다. <laughs> 자, 6만원 이상 구매 시 쑥쑥이 2kg짜리 5,000원 판매하는 쑥쑥이 2kg 드립니다. 12만원 이상이면 쑥쑥이 5kg짜리. 아이고 세상에 만원에 파는데 제가 드립니다. 그리고 24만원 아이, 깔망은 가지요. 깔망은 가죠. 갑니다. 쓸 만큼 드립니다. 그러면 풀분 사시고 깔망 다 아유 사야지. 자, 24만원 이상 구매하시면 쑥쑥이 10kg, 그 다음에 2만원에 판매합니다. 택배비 제가 부담합니다. 얼마나 좋은 쑥쑥 흙이냐. 지렁이 응가가루가 들어간 친환경 배양토를 13가지를 비벼 비벼 비벼서 만든 쑥쑥이를 드립니다. 자, 오늘은 자, 요렇게 보니까 호피가 확실히 맞죠? 요렇게 보니까 호피가 확실히 맞죠? 자, 요런 화분을 가성비 정말 좋습니다. 기가 막히게 가성비. <laughs> 자, 그러면 소개합니다. 자, 제가 어떻게 쟀나, 어디렇게 쟀냐 하면 색깔 먼저 가요? 아니야. 그거 잠깐만요. 자, 이화공방분 1번입니다. 이렇게 사이즈 됐습니다. 자, 보세요. 12 맞지요? 자, 그 다음에 높이 12. 어머, 12 맞지요? 12 넘었어요? 그래요? <laughs> 자, 어떻게 만들어졌냐? 한 번만 보시면 흙은 일단 좋습니다. 사각입니다. 약간 정사각이나 크기는 조금씩 다 다를 수 있습니다. 짠짠짠짠짠짠. 아이고, 굽다리 봐라. 통풍이 좋겠네. 아, 배수 끝내줍니다. <laughs> 어이구, 흙 좋네. 이렇게 합니다. 12 곱하기 12를 9,000원에 소개하는 건 기절 초품 가격입니다. 하나는 9,000원이요. 7개 하시면 63,000원인데 제가 먼디철화를 식재했습니다. 끝내주죠. 칼라는 자, 이렇게 있습니다. 7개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나는 보라 달라, 붉은 계열 달라 이렇게 하시면 오로지 붉은 색깔로 7개를 드리지만 특별한 얘기 없이 이화공방 1번 7개 주이소 그러면 색깔별로 갑니다. 자, 색깔은 노란 색깔, 노란 거 맞지요? 그 다음에 베이지, 진짜 호피네. 베이지. 그 다음에 내가 좋아하는 보라. 아니에요? 아, 이거 보라 아니에요? 내가 볼 때 받아보시면 보라가 <laughs> 맞습니다. 그리고 또 요 아이 붉은 계열 자주빛이라고 하죠. 아이고, 우리 엄마가 그랬어. 자주빛. 그 다음에 주황색, 그 다음에 요렇게 연두 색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칼라가 6개, 그죠? 이렇게 칼라를 골고루 섞어서 7개 하시면 63,000원, 10개 하시면 90,000원.
예, 맞아요. 12만원 맞추실란다고요? 아이고, 그럼 몇 개 더 해야 돼요? 자, 그거는 제가 계산해서 드릴게요. 자, 한 개는 9,000원, 7개 하시면 63,000원. 그러면 14개 하시면 되네. 14개 하시면 12만 6,000원. 맞지요? 14개. 14개 하시면, 자, 빨래 끝이요? 아예 정리 끝. 아, 다육이 <laughs> 분갈이 끝이요? 맞습니다. 분갈이 끝. 자, 이화공방 1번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화공방 2번이요. 기가 막힙니다. 아이고, 세상에. 분갈이 영상 보셨어요? 분갈이 영상 먼저 했는데? 그래요? 어머, 세상에. 안 봤어요? 그럼 한 번 더 보면 되죠. 자, 이화공방분 2번 소개합니다. 자, 사이즈 갑니다. 사이즈. 자, 몇 센치? 15, 15지요? 15, 15. 그리고 약간 정사각, 어이구, 15 맞습니다. 그리고, 자, 12.5인데 13, 5, 13, 13. 맞죠? 자, 제가, 이렇게, 야도 보라예요? 어머, 세상에, 보라. 안 보여, 보라가. 자, 그러면 잠시만요. 자, 주황으로 갈게요. 아이고, 이런 높이 모양. 자, 흙 좋습니다. 끝내줍니다. 짠짠짠짠. 사각, 정사각 맞습니다. 아, 참 이쁘네. 기가 막히네. 그죠? 짠짠짠짠. 아, 오, 짠짠짠짠. 이렇게. 괜찮죠? 자, 이 굽다리의 역할은 바람 통풍이 하는 거고, 배수는 말 그대로 물이 잘 빠지는 것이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이화 공방분이라고 소개합니다. 그러면 구독자님들이, 아, 무슨 지가 공방도 차렸나? <laughs> 내가 소개해서 이화 공방이라고 붙였시오. 자, 괜찮죠? 자, 칼라는 아까 보셨죠? 밝은 베이지, 그 다음에 조금 브라운 계열, 보라, 주황, 노랑, 그 다음에 쩐쩐쩐쩐쩐 붉은 계열, 그리고 쩐쩐쩐쩐쩐쩐쩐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칼라, 일곱 칼라. 네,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는 15,000원이요. 4개 하시면 60,000원, 8개 하시면 120,000원. 왜? 흙 받으시려면 맞추면 좋잖아요. <laughs> 아구를 좀 맞춰봐요. 자, 칼라 다시 가자고요. 자자잔 짠 짠 짠. 자, 요렇게 칼라 짠짠짠 내려갑니다. 자, 요런 칼라 있습니다. 괜찮았어요? 끝내줍니까? 그려요. 자, 그 다음에 제가 요 화분 너 왜 돌아갔니? 자, 잠시만요. 아유, 참, 내가 그래도 돌려야지. 자, 요렇게 요렇게. 아, 나 기가 막히게 멋지네. 얘가 30,000원이야? 자, 구독자님 15,000, 아니, 비교는 잠시 있다. 오, 30만원짜리야? 30만원이 이렇게 좋아. 이거 <laughs> 목소리 크게 생겼다. 자, 이화공방 3번입니다. 사이즈 갑니다. 자, 몇 가지 나왔어요? 18가지 나왔습니다. 가로 세로가 거의 비슷하게 18. 그 다음에 높이는 제가 18이 좀 안 되더라고요. 17.5 맞지요? 하나 3만원, 4개 하시면 12만원, 8개 하시면 24만원인데 8개만 했다 그러면 쑥쑥이가 한 포 가면 충분히 심어. 모자라요? 아이고, 깔망이요? 드리잖아요. <laughs> 자, 칼라요? 아까처럼 꽃자주색, 꽃자주, 꽃자주, 꽃자주. 자, 꽃자주색, 보라색, 자, 그 다음에 주황색, 연두색, 노랑색, 밝은, 어유, 어두운 베이지색. 이렇게 해서 4개 하셔도, 아, 2개만 한다고요? 그래요. 2개 하면 6만원. 그렇죠? 아까 여기 2번을 4개 하면 6만원. 그럼 12만원이네. 그러면 쑥쑥이가 5kg짜리 갑니다. 자, 크기 비교 한 번만 더 해드릴게요. 공방분 1번. 이화공방분 1번이더래요. 자, 12 곱하기 12, 1개 9,000원, 7개 63,000원, 따라라라란, 짠짠. 괜찮았죠? 자, 그 다음에 이화공방분 2번, 15 곱하기 13, 따라라라란, 딴. 한 개는 15,000원, 4개 60,000원, 따라라라란, 딴, 딴. <laughs> 아이고, 할머니가 이렇게 시끄러워. 자, 그 다음에 이화공방분 3번. 자, 18 곱하기 17.5, 한 개 30,000원, 4개 120,000원. 자, 크기 비교 갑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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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요렇게. <laughs> 요렇게, 요렇게. 자, 요렇게 해서 이화 공방분 1번, 2번, 3번을 소개해드렸고, 가성비 정말 좋아요. 아, 국내 생산이 맞다니까. 그 유명한 호피가 맞다니까. 칼라는 지정할 수 있고, 특별한 얘기 없으면 랜덤 발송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이 화분 한 개에 3,000원짜리. 자자잔 짠 짠 짠. 자, 제가 한 가지만 소주잔입니다. 5.5 곱하기 5.5예요. 자, 그러면 제가 늘 종자포트라고 하는 게 요만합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 자, 5.5 곱하기 6, 얘는 왜 6이냐면 요 다 굽다리가 있잖아요. 자, 그래서 5.5 곱하기 6인데 한 개 3,000원, 10개 30,000원. 야는 둥근 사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야, 너 나와. 너 또 출연하라. 자, 그 다음에 얘는 그냥 사각. 자, 약간 다릅니다. 자, 약간 다릅니다. 자, 모양이 약간 그 다르죠? 자, 그냥 사각만 하시면 제가 요 화분을 보내드리고, 둥근 사각이라고 칭하시면 요 화분을 보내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물론 이 화분도 20개 달라 그러면 6만원이잖아요. 그러면 쑥쑥이 하나 가는데 그 쑥쑥이로 충분히 심습니다. 제가 모자라는 거는 싫어합니다. 그렇죠? <laughs> 깔망 어디서 사요? 싫어합니다. 한꺼번에 다 드려요. 흙도 드리고 깔망도 드리고 다 드립니다. 사각, 둥근 사각 이렇게 주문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이화공방 분을 1, 2, 3, 그 다음에 조금이 10개 3만 <laughs> 소개했습니다. 자, 소문만 듣고도 줄 서서 구매하는 쑥쑥이 이어갑니다.
네, 장안의 화제. 안 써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써본 사람은 없는 쑥쑥이를 이렇게 만듭니다. 비법 공개합니다. 아, 구독자님들이 혹시 쑥쑥이를 배송받아서 이미 소문 많이 내셨죠? 어머, 야, 쑥쑥이가 제일 좋아. 써본 게. <laughs> 이렇게 모든 재료를 이렇게 공개 다 하고, 배송 받으시는 분이 받을 수 있는, 그리고 사용 후에 남은 분갈이 흙을 보관하는 방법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얘는 다 셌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가지 추가적으로 질석이 들어가고, 그리고 그 추가적으로 살균과 살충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러면 가장 기본적인 베이스는 지렁이 응가토를 섞은 친환경 배양토, 실내 텃밭 분갈이용이라고 써있지만 지렁이 응가 <laughs> 아, 예, 맞아요. 저희는 대량 폼 안 합니다. 이렇게 소량으로 30리터짜리를, 그런데 실제로 지금 현재 양이 많아 보이긴 하죠. 이 배양토는 약 20%도 안 들어가요. 그리고 나머지의 10가지의 재료를 전부 다 둥둥둥둥. 자, 소림마사, 경석, 동생사, 녹소토, 황토볼, 휴가토, 산야초, 펄라이트, 훈탄, 질석 끝! 더 있어요? 예, 살균과 살충을 같이 넣어서 어떻게 만들어요? 아유, 비벼 비벼 만듭니다. 예, 맞아요. 초창기에 저를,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어떻게 했어요? 제가? 에이, 김장 비닐에 비볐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지금은 이제 기계화가 돼서 비벼주는 건 기계가 합니다. 이렇게 해서 도로록 돌려서 쑥쑥이를 만듭니다. 네, 구독자님들, 이제 오늘은 맞아요. 쑥쑥이에 필요한 것들이라면 금종자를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물론 기본적으로 다남다육 쑥쑥이는 다 소문 들어서 알지요? 예, 2kg 5,000원, 그 다음에 10kg짜리는 20,000원에 할인합니다. 그리고 창흑, 오늘 비법, 공개할 비법입니다. 창흑은 사실 제가 절대 공개하고 싶지 않아요. 좋다고 써본 사람들이 이렇게 좋은 아이 어떻게 만들었냐고. 그리고 창흑은 쑥쑥이야 섞어서 쓰면 되는데 어떻게 해요? 매혹에 창 심을 때 배합상토 2kg짜리 한 봉지에 3분의 1만 넣어라, 이렇게 되어 있지요. 그 다음에 예, 칼슘. 아유, 그럼 다육이 <laughs> 칼슘도 먹이고, 그 다음에 오늘은 다육이의 비타민을 소개하려 합니다. 1kg짜리 4,000원. 얘는 석화를 우리 굴 석화를 갈아서 다시 이렇게 동그랗게 만든 겁니다. 자, 창흑은 1kg에 5,000원. 네, 맞아요. 칼슘이 1kg에 4,000원. 매나 똑같아요. 창흑은 어떻게 만드냐면 가장 이제 그 제 다육 그 키핑장에 가면 산야초가 가장 좋아. 산야초에 여러 가지 동생사, 그 다음에 소립, 그 다음에 이렇게 다 넣어서 비벼서 만들어서 나오는 아이가 바로 창흑이에요. 왜냐면 창흑은 제가 그 나머지는 전부 공개할 수 없어요. 이 써본 사람들이 야, 그거 창흑 넣어야지, 물만 갖고 못 살아. 이렇게 하는 게 창흑입니다. 창흑 비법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합니다. 창흑 1kg는 5,000원. 자, 그 다음에 아까 보셨던 금이에요. 얘가 그 마리아 금인데, 대부분의 금을 우리가 구경 가면 어머, 복토가 왜 이걸 쓰냐면, 복토를 이 그 황토볼은 다육이를 살아 숨쉬게 한다고 합니다. 물론 소립이나 중립도 좋지만, 그래서 다육이볼. 자, 다육이볼이요? 소자는 왜 써요? 이렇게 삽목판에 뿌리를 내릴 때 뿌리가 가장 잘 내린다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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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흙에다 놓으면 뿌리를 빨리 못 내려요. 뿌리를 빨리 못 내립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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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뿌리를 빨리 못 내려. 그래서 이 정도의 뿌리가 났을 때 흙에다 비로소 심는다. 그래서 황토볼, 다육이 볼 소자는 2kg요. 27,000원. 그 다음에 중짜는 어디다 쓰냐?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죠? 바뀌었네, 스티커가. 그죠? 중짜는 어디다 쓰냐? 그러면, 자, 이 중짜는 대부분이 금다육이나 혹은 조금 비쌌던 고급 창에 위에다가 복토를 소립이나 중립보다 왜 복토를 이 다육이 볼을 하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죠. 살아 숨쉬는 공기가 잘 통하는 역할을 한다 해서 이 다육이 볼을 복토로 씁니다. 그리고 안 쓰면서, 그렇죠. 소립 중립 대신에 쓴다는 거죠. 자, 그러면 다육이 볼 소자 7,000원 2kg, 다육이 볼 중자 2kg 7,000원, 가격은 같습니다. 그리고 혹시 눈매가 매서우신 분들은 한 가지 추가적으로, 어머 이거 뭐냐? 아, 그래요, 이거 뭐요? <laughs> 자, 구매하고 싶어도 하기 어려웠던 제가 그랬습니다. 대한민국의 전국 방방곡곡 다 뒤져서 찾았어요. 제가 이름하여 다육비타민이라고 했습니다. 5개월에서 6개월 갑니다. 물 줄 때마다 내려갑니다. 우리가 물 먹고 비타민제 막 먹고 칼슘제 먹듯이 다육 비타민 200g은, 아니 300g에 5,000원이죠. 그 다음에 700g. 어우, 그죠. 두 개 사느니 차라리 이거 사면 100g이 많네. 700g에 예, 10,000원. 자, 이렇게 해서 그 금다육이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물론 금이 아니어도 매혹의 창, 키울 때 필요한 아이들, 그 다음에 삽목판도 필요하고만 잠시 갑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가려고 해요. 여태까지 검정색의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국민이를 심었다면 이렇게 색깔이 다른 아이는 금을 심을 때 쭉 영상을 올려드릴 예정입니다. 자, 금은 <laughs> 여기다 심어요. 이렇게 하시면 돼요. 4호짜리 달라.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이렇게 판매 가격은 그냥 심부름만 한다는 뜻이에요. 4호짜리 15 곱하기 15는 10개가 2만원, 5호짜리 16.5 곱하기 16.5는 24,000원. 자, 여기까지는 10개씩 구매합니다. 크기는 이렇게. 자, 크기는 이렇게 생겼어요. 크기 보이죠? 보이죠? 자, 그 다음에 조금 더 커진 6호짜리는 18.5 곱하기 18.5는 가격대도 그렇지만 5개씩만 판매해요. 한 개 말고, 예. 하나에 3,400원이에요. 그래서 5개를 한꺼번에 구매하시면 17,000원. 사실 제가 그랬거든요. 어디 가서도 구매하기 어려운 아이들을 손쉽게 유튜브 다남다육 채널을 통해서, 아유 그래, 다남다육 가면은 내가 필요한 거 다 있어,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 그 다음에 7호. 요 7호는 상당히 커요. 21.5 곱하기 21.5, 5개 2만원. 하나에 4,000원씩이에요. 5개 2만원. 이렇게 해서 제가 <clears throat> 금은 저도 앞으로는 이 칼라 풀분에 심으려고 하고, 일반적으로 여태까지 보았던 검정색 풀분은 일반적인 창과 일반적인 국민다육이 심으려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얘요. 삽목판. 삽목판이요? 어머 세상에. 좋아요. 어떻게 해요? 이런 용도로도 쓰고 이렇게, 예, 이런 용도로도 씁니다. 그래서 삽목판 52 곱하기 37.5는 4,000원. 예, 이렇게 해서 삽목판이나 흙이나 구매하시는 분들은 다 이렇게 가죠. 깔망이 갑니다. 저희가 선물 주는 거는 댓글 안 하셔도 감사하다고 안 해도 필요한 건, 그 외에 필요한 거는 선물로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제가 창흑에 대한 자랑을 하려고 이렇게, 아유, 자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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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랑. 예, 쑥쑥이도 그렇게 좋대더니 창흑도 소문났어. 이렇게 좋대네. 창흑을 섞어서 쓰면 다육이가 얼마나 잎장이 두껍고 튼튼하고, 잔병치레라는 게 여름에 더워서 깍지 덜 생기고 면역이 약해지면 병이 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창흑의 비법을 공개하면서 구독자님이 금 혹은 다육생활에 필요한 아이들을 조금씩 저희가 소품 소개해드렸습니다.